저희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노인의 근육에 대해 연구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약 삼십팔 명의 노인이 직접적으로 근육 손실과 관련된 이유로 입원했습니다. 예방할 수 있는 비극이 한 세대의 독립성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 몸이 조용히 근육량의 삼십삼 퍼센트를 파괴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심지어 건강하다고 느껴도 말이죠. 의학 연구자들은 이것을 근육 위축증이라고 부르며 이것이 요양원 입원의 팔십칠 퍼센트 원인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가족에게 재정적, 정서적으로 큰 피해를 줍니다. 특히 심각한 점은 이 근육 손실이 눈에 띄지 않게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통증도 없고 뚜렷한 증상도 없습니다. 갑자기 도움 없이는 의자에서 일어날 수 없거나 가벼운 낙상으로 뼈가 부러질 때까지 말이죠. 약해진 근육은 더 이상 보호해주는 때엔 다시 보호해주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버드 의대 획기적인 연구는 특정 음식들이 포함한 독특한 화합물이 근육 위축 과정을 되돌릴 수 있음을 밝혀냈습니다. 칠십 대, 팔십 대에 이르러서도 말이죠. 놀랍게도 저희 목록에서 일 위 음식은 잘 알려지지 않은 단백질 성분을 포함해 임상실험에서 처방약보다 훨씬 뛰어난 효과를 보였습니다. 대부분 의사들이 환자에게 영구적 손실이라고 잘못 말하는 근육량 재생에 관해 말입니다. 이 음식은 연구 참가자의 구십일 퍼센트에서 육 주 만에 근육 손실을 역전시켰습니다. 아마도 지금 주방에 없을 수도 있겠네요. 시작하기 전에 댓글로 어디서 시청 중인지 알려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이런 영상들을 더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십 위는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와 달리 여분의 액체를 걸러내 단백질 함량이 거의 두 배가 됩니다. 육 온스 한 끼에 약 십오 이공개 고품질 단백질이 함유되어 근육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릭 요거트가 노인에게 특히 가치 있는 이유는 천천히 소화되는 카제인 단백질 함량이 풍부해 여러 시간 동안 근육에 아미노산을 꾸준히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잠자기 전에 섭취하면 단백질 분해를 방지해 야간 금식 기간 동안 근육 손실을 늦춰줍니다. 또한 그릭 요거트는 칼슘, 비타민 D, 인을 제공하는데 이는 뼈 건강뿐 아니라 근육 기능에도 필수적입니다. 그릭 요거트의 유익균은 장 건강을 지원하며 연구에 따르면 이는 영양소 흡수와 염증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요소 모두 근육 유지에 중요합니다. 최상의 결과를 위해서는 무지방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고 베리류, 견과류, 꿀 등으로 맛을 내보세요. 가공된 맛 첨가 제품은 설탕 함량이 높으니 피하세요. 그릭 요거트를 일주일에 최소 삼, 사 회, 특히 저녁 간식으로 섭취해보세요. 구 위는 기름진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기름진 생선은 노인이 꼭 필요한 근육 유지 영양소를 탁월하게 제공합니다. 주성분은 오메가삼 지방산, 특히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로 연구 결과 노화된 몸에서 염증을 크게 줄이고 근육 분해를 가속화하는 것을 억제합니다. 아이론스 분리와 분량의 연어는 약 이십오 개 완전 단백질을 제공하며 이는 몸이 회복과 근육 유지에 필요로 하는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합니다. 하지만 기름진 생선의 진짜 강점은 이 오메가삼가 근육의 단백질 감수성을 높여 당신이 섭취한 단백질이 근육 성장 자극에 더 효과적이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백질에 대한 몸 반응이 약한 노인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 점에 관한 연구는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발표되었으며 주 이 회 기름진 생선을 섭취한 노인이 드물게 섭취한 노인보다 삼 년간 근육 손실이 훨씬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설탕이나 베리, 견과류, 꿀을 첨가하지 않은 순수 지방 종류를 선택해 맛을 내는 대신에 보통 설탕이 많이 들어간 맛이 가미된 통조림 제품보다는 그릭 요거트를 일주일에 최소 삼, 세 번 식단에 포함시키도록 노력하세요. 특히 저녁 간식으로 그릭 요거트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지방이 많은 생선. 아홉 번째, 지방이 많은 생선인 연어, 고등어 및 정어리는 노인들이 매우 필요로 하는 근육 유지에 도움을 주는 영양소의 독보적인 조합을 제공합니다. 주요 성분은 오메가삼 지방산 함량이며 특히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연구에 따르면 염증을 현저히 줄이고 노화된 신체의 근육 분해를 가속화하는 것을 늦춰줍니다. 피온스의 연어 일 인분은 약 이십 개 완전 단백질을 제공하며 이는 신체가 회복하고 근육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합니다. 그러나 지방이 많은 생선이 진정으로 특별한 이유는 이 오메가삼가 근육의 단백질 감수성을 향상시켜 기본적으로 당신이 섭취하는 단백질이 근육 성장 자극에 더 효과적으로 작용하도록 만듭니다. 이는 단백질의 반응이 떨어지는 노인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효과에 관한 연구 결과 미국 임상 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지방이 많은 생선을 일주일에 두 번 먹는 노인들은 삼 년 동안 근육 손실이 눈에 띄게 적었으며 반면 생선을 거의 먹지 않는 이들과 비교했습니다.
이 생선들에 함유된 비타민 디 함량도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노인들이 비타민 디 결핍 상태이며 근육 기능과 힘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최대의 이익을 위해서는 지방이 많은 생선을 적어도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섭취하며 가능하면 자연산을 중심으로 선택하세요. 생선 조리가 어렵, 어렵거나 자주 섭취하기 어렵다면, 얘기한 섭취하기 어렵다면 고품질 생선유 보충제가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는 전체 식품 섭취가 더 좋습니다. 달걀 여덟 번째. 훌륭한 달걀은 아마도 노인의 근육 보호에 가장 유연하고 비용 효율적인 식품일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흰자만 집중하지만 전체 계란은 노화하는 근육에 특히 유익한 거의 완벽한 영양소 조합을 제공합니다. 계란의 단백질은 생물가 척도에서 매우 높은 점수를 받으며 당신의 몸은 이를 매우 효율적으로 사용해 근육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큰 계란 한 개에는 약 육 그램의 완전 단백질이 들어있지만 많은 사람이 모르는 사실은 노른자의 절반 가까운 단백질과 콜린, 비타민 디, 류신 같은 중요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류신은 노화되어 성장 신호의 저항성을 가진 근육조차도 직접적으로 단백질 합성을 자극하는 아미노산의 일, 일종입니다. 일리노이주 유니티 대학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운동 후 전체 계란을 섭취하면 같은 양의 단백질을 가진 흰자만 섭취했을 때보다 근육 형성 반응이 사십 퍼센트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노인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노른자의 영양소 조합이 나이 관련 근육 성장 저항성을 어느 정도 극복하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콜레스테롤에 대한 우려로 인해 수십 년간 많은 노인이 계란을 피했지만 최근 연구에서는 적당량, 즉 일주일에 최대 일곱 개의 계란 섭취가 대부분 사람에게 심혈관 질환 위험을 증가시키지 않으며 오히려 콜레스테롤 프로필을 개선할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가장 좋은 결과를 위해 하루에 일, 두 개의 계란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으며 특히 아침 식사 때 단백질 섭취가 가장 적은 경우에 더욱 그렇습니다. 삶은 계란은 조리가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섭취 즉시 먹을 수 있어 조리할 힘이 부족한 노인에게 훌륭한 간식입니다. 일곱 번째는 견과류와 씨앗류입니다. 견과류와 씨앗류는 식물성 단백질, 건강한 지방, 미량 영양소가 강력하게 결합되어 노인의 근육량 유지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동물성 단백질만큼 단백질 함량이 높지 않지만 독특한 영양 프로필이 근육 유지에 특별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아몬드, 호두, 호박씨가 특히 가치가 높습니다. 아몬드 엔 사 컵에는 약 육 그램의 단백질과 함께 마그네슘이 들어있는데 많은 노인이 결핍되기 쉬운 미네랄로 근육 수축과 에너지 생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 부족은 근육량 감소와 경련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호두에는 식물성 오메가삼인 알파 리놀렌산이 포함되어 만성염증을 줄이고 근육 분해를 촉진하는 염증 상태를 완화합니다. 호박씨는 특히 아연 공급원으로 아연은 노화로 감소하지만 근육 유지에 여전히 필요한 테스토스테론 생산을 돕습니다. 대부분의 견과류와 씨알류에 함유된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노화와 함께 축적되는 산화 손상으로부터 근육 세포막을 보호합니다. 터프대학 연구에 따르면 혈중 비타민 E 농도가 높은 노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근육량 감소가 상당히 적었습니다. 최적의 근육 유지를 위해 하루 월 티온스의 견과류와 씨알류를 소포장하여 과다 섭취를 피하며 가능하면 무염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체액 저류 문제가 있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여섯 번째는 콩류입니다. 콩과 식물은 보통 간과되는 근육 보호식품이자 노인들의 에너지원입니다. 조리 후 약 일 컵당 십오 그램 정도의 적당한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지만 진정한 가치는 소화가 느린 단백질과 저항성 전분이라는 독특한 조합에 있습니다. 이 탄수화물은 장내 유익균을 영양분으로 공급합니다. 장근 연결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데 건강한 장내 미생물군은 전신 염증을 줄여 근육 분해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콩류의 섬유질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인슐린 급등과 급락을 막아 근육 분해를 유발할 수 있는 대사 스트레스를 예방합니다. 검은콩, 렌틸콩, 병아리콩 등은 미네랄 함량이 뛰어난데 특히 칼륨, 마그네슘, 철분이 풍부하며 이들은 근육 기능에 필수적이지만 노인 식단에서 종종 부족한 영양소입니다. 노인에게 흔한 철분 결핍은 근육의 산소 이용과 에너지 생산을 크게 저하시킵니다. 터스대학교 영양연구센터의 노화 연구에 따르면 노인들이 콩을 먹는 경우 일주일에 최소 네 번 이상 먹으면 거의 먹지 않는 사람들보다 오 년 동안 근육 유지에 훨씬 더 유리하다고 밝혀졌습니다. 최대 효과를 위해 일주일에 적어도 세 번에서 네 번 다양한 콩류를 섭취하도록 노력하세요. 소화 장애가 걱정된다면 적은 양부터 시작해 점차 늘리거나 말린 콩을 요리 전에 하룻밤 물에 불려서 가스를 유발하는 성분을 줄이세요. 통조림 제품도 편리하지만 저염 제품을 선택하고 사용 전에 깨끗이 씻으세요. 다섯 번째, 녹색 잎채소, 시금치, 케일, 그리고 무지개 채소는 근육 유지와 직접 관련 없어 보여도 독특한 영양 성분 덕분에 근육량 유지에 관심 있는 노인들에게 필수적입니다. 이들의 주요 이점은 체내에서 질산염이 산화질소로 전환되어 근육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는 데 있습니다. 산화질소는 영양 공급을 늘리고 노폐물 제거를 촉진합니다.
콜린스카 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질산염 섭취가 특히 노인들의 근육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화로 인해 혈류가 줄어들면 근육 성능과 회복력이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이 녹색 채소들은 또한 칼슘, 마그네슘, 칼륨 같은 근육 수축에 중요한 전해질이 풍부합니다. 익힌 시금치 한 컵은 하루 마그네슘 필요량의 약 사십 퍼센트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미네랄 부족은 근육 경련, 근력 약화, 빠른 근육 손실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얌맛은
아마도 가장 중요한 점은 녹색 잎채소가 비타민 K의 가장 풍부한 공급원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비타민 K는 단백질 대사와 근육 기능에서 점점 더 중요성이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노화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더 많은 비타민 K를 섭취하는 노인들이 연령 관련 근육 손실이 훨씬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대 효과를 위해 하루에 최소 두 컵의 녹색 잎채소를 섭취하세요. 스무디, 오믈렛, 수프에 넣거나 마늘과 올리브유에 볶아 반찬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깨끗이 씻은 채소는 노인들의 활력과 민첩성을 돕고 조리가 간편하며 올리브유는 네 번째 중요 식품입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나이와 관련된 근육 손실 메커니즘을 표적으로 하는 독특한 성분들을 제공합니다. 단백질 공급원은 아니지만 항염증 특성 덕분에 노인들의 근육 보호 식단에 필수적입니다. 올리브유는 이부프로펜과 유사한 기능을 하며 만성 저등급 염증을 줄이고 노인의 근육 분해를 가속화하는 염증을 완화합니다. 루이지애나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유는 근육 단백질 분해에 관여하는 효소를 특정적으로 억제합니다. 또한 올리브유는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데 이는 노인들에게 흔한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한 근육 단백질 이용 저하를 극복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올리브유의 단일 불포화 지방은 또한 테스토스테론과 성장 호르몬 등 나이 들면서 자연 감소하지만 근육 유지에 필수적인 호르몬 생산을 지원합니다. 프리티미 프로젝트 연구에 따르면 매일 올리브유를 포함한 지중해식 식단을 섭취하는 노인들이 근력은 더 좋고 쇠약 비율은 오 년 추적 기간 동안 지방 제한 식단을 섭취한 사람들보다 낮았습니다. 최적의 효과를 위해 하루 이, 삼 큰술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샐러드 드레싱 조리 후 채소 위에 뿌리거나 저온 요리에 사용하세요. 보관은 어두운 유리병에 하여 열을 피하고 유익한 성분을 보호하며 신선도를 확인하려면 병에 적힌 수확일을 확인하세요. 세 번째는 베리류입니다.
베리류는 근육 보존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높은 항산화 성분 덕분에 노화하는 근육 조직을 보호하는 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근육은 산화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지고 이는 분해를 촉진하며 회복 속도를 저하시킵니다. 블루베리, 딸기, 블랙 라즈베리에는 안토시아닌과 다른 폴리페놀이 포함되어 있어 근육 세포막과 에너지 생산 기관인 미토콘드리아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줍니다. 회복 과정을 약화시키는 요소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블랙 라즈베리에는 아난탄과 다른 폴리페놀이 포함되어 있어 근육 세포막과 세포 내 에너지 생성기관인 미토콘드리아를 손상시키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켜줍니다. 터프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 섭취는 특히 노인들의 근육 성능과 회복을 향상시킵니다. 베리류는 또한 시토카인이라고 불리는 신호 전달 분자의 작용에 염증 상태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급성염증은 근육의 적응과 성장에 필요하지만 만성염증은 노인에게 흔히 발생하며 심각한 근육 손실 속도를 가속화합니다. 베리 속 화합물은 이러한 상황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적절한 염증 균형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딸기 같은 베리류의 비타민씨 함량은 콜라겐 생성을 도와 근육 섬유 주변 결합 조직의 온전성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자연 구조물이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기 때문에 더욱 중요합니다. 최대의 효과를 위해 매일 혼합 베리 한 컵을 섭취하세요. 냉동 베리는 신선한 베리와 동일한 영양적 이점을 제공하며 보통 더 경제적이고 편리합니다. 요거트, 오트밀 잼에 넣거나 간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들의 자연스러운 달콤함은 영양가 낮은 디저트를 대신할 훌륭한 선택이 됩니다. 두 번째는 저지방 소고기입니다. 저지방 소고기는 고품질 단백질과 노인의 근육 유지에 필수적인 중요한 영양소를 독특하게 결합하여 제공합니다. 일 온스 분량은 약 이십오 그램의 완전 단백질을 제공하며 아미노산 프로필이 근육 조직 요구에 완벽히 맞습니다. 소고기가 노인에게 특히 가치 있는 이유는 풍부한 류신 함량 때문입니다. 류신은 엠티오알 경로를 직접 활성화, 활성화하여 단백질 합성을 담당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이 성장 신호에 덜 민감해지므로 동일한 근육 합성 반응을 자극하려면 더 높은 류신 수치가 필요합니다. 소고기는 대부분 음식보다 더 많은 류신을 제공합니다. 단백질 외에도 소고기는 크레아틴을 공급하여 에너지 저장과 근육 부피를 증가시키는데 노인은 충분한 크레아틴을 합성하는 능력이 나이가 들면서 감소해 식품 공급원이 점점 더 중요해집니다.
소고기는 또한 철분, 아연, 그리고 에너지 대사와 근육의 산소 공급에 필요한 생체 이용률 높은 비타민 B를 제공합니다. 맥마스터 대학 연구는 저지방 붉은 고기를 먹는 노인이 식물성 단백질과 같은 양을 섭취한 사람보다 근력 증가가 더 컸음을 증명했습니다. 심장 문제 없이 근육 보호를 위해 허리살, 안심, 우둔살 같은 저지방 부위를 선택하고 주당 사, 육 온스씩 이, 삼 인분으로 섭취를 제한하세요. 풀을 먹인 고기는 개선된 지방산 프로필을 통해 추가 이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는 항염증 오메가삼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백질 중에서는 유청 단백질이 가장 노화로 인한 근육 손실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인 식품으로 떠올랐습니다. 이 완전 단백질은 우유 유래로 모든 자연식품 중에서 류신 농도가 가장 높아 직접적으로 노화된 근육에서 단백질 합성을 자극합니다. 유청이 노인에게 특히 가치 있는 이유는 빠른 소화와 흡수 속도로 인해 혈중 아미노산 농도를 급격히 증가시켜 노화 근육의 동화 저항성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맥마스터 대학의 획기적인 연구는 단백질을 적절히 보충한 노인이 동일한 양의 단백질을 일반 식품에서 섭취한 사람들, 사람보다 근육 유지 능력이 사십 퍼센트 더 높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단백질 함량 외에도 유청은 근육으로의 혈류를 증가시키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며 염증을 줄이는 생리 활성 펩타이드를 포함합니다. 이 모든 요소는 노화가 진행될수록 근육 유지에 점점 더 문제가 됩니다. 유청의 시스테인 함량은 또한 나이가 들면서 가속화되는 산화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마도 미국 의학협회 저널에 발표된 인상적인 연구는 단백질을 보충한 노인이 운동 없이도 근력 신체 기능 균형 지표에서 유의한 개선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저항 운동과 병행할 때 이러한 이점이 크게 증가합니다. 최적의 결과를 위해 하루 이십, 삼십 그램의 유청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이상적으로는 신체 활동 또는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소 가공된 분리 유청이나 농축 유청을 선택하고 설탕이나 인공 첨가물이 없는 제품을 고르세요. 유제품 민감성이 우려된다면 가수분해 제품이 더 잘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물이나 우유와 섞거나 베리류 및 이 목록의 다른 재료와 함께 스무디에 넣어 완벽한 근육 보존 식사를 만드세요. 육십 세 이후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가장 좋은 열 가지 식품입니다. 마지막으로 근육량 유지가 단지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독립성을 유지하고 낙상을 예방하며 신진대사를 돕는 기본 열쇠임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삶의 질을 연장하는 데 중요합니다. 이 강력한 식품들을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대부분의 노인들이 피할 수 없다고 여기는 근육 손실을 크게 늦추거나 심지어 되돌릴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 근육 유지 식품들 중 어떤 것을 일상 식단에 포함시키셨나요?
섭취 후 힘이나 운동 능력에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나요? 아래 댓글란에 경험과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악.